그래서 에, 최초의 요소 컴퓨터에 이제 에, 부딪혀서 닷과 픽셀로서 에, 정보 예술을 표현하고 있는데, 이러한 이제 실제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사이버 공간, 사이버 공간에서 이제 시뮬라시옹, 시뮬라르크, 인공물 이런 것을 이제 보드리아르, 파생 실제로 명명해 버렸습니다. 오늘날 그래서 새로운 예술과 문화의 가능성, 이러한 것들이 이진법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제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있으며 이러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오늘날 컴퓨터의 발전으로 점차 인공지능화 돼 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기신호, 전기신호가 이제 트랜지스터를 통해서 또 메모리, 메모리의 저장 방법, 그래서 이제 메모리를 이제 조직하고 로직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 이렇게 나왔다, 나왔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알고리즘이 현대 미술에서도 이제 이 알고리즘의 요소를 많이 이제 쓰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늘날 컴퓨터, 컴퓨터의 발전으로 인해서 현실의 모든 곳에 예술, 예술 작품, 활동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술도 변화가 돼야 되는 게 뭐냐면은 과거의 아날로그적인 이제 예술가, 그림을 그린다, 조각을 한다, 이런 것을 떠나가지고 컴퓨터상의 그 데이터, 이진법을 써먹는 지구상의 이 데이터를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예술을 이제 펼쳐낼 수 있겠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예술가다. 예술이 이제 차별화되는 것은 아니다. 예술은 이제 평편하게 이제 펼쳐져 있다. 예술은 도처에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예술을 하면서 이진법이지만은 인생을 이제 즐길 수가 있겠다. 이러한 이제 디지털 예술, 예술이 이제 사이버 공간에 이제 들어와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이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제 에, 사이버 공간에 대한 이제 기술적인 이제 실험은 이제 에, 계속 할 것이고, 에, 반도체, 에, 반도체 메모리, 메모리가 이제 한층 더 이제 강화가 되고, 강화가 됨과 동시에 거기에서 에, 또 이제 파생되는 이제 에, 비메모리, 비메모리, 에, 그리고 이제 오에스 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에, 거기에서 이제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하는 에, 앱, 에, 앱 이런 것이 이제 에, 현재 사 차 산업혁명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많이 이제 개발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은 더더욱 좋은 예술, 에, 좋은 에, 가상세계 시뮬라, 시뮬레이션 에, 이런 게 이제 나올 수 있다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예술이 이제 컴퓨터 안에 들어온 디지털 예술 이런 것들이 이제 사이버 공간을 통해서 예, 기술적인 실험을 예, 계속 연장하게 될 것이고, 예, 이 전 세계는 이제 몇 번의 클릭으로 인해서 예, 서로의 예, 만남을 예, 사이버 공간에서 예, 지속적으로 예, 유지할 수 있겠다. 예, 이와 같이 예, 판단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 예, 육체가 없는 예, 인위적인, 예, 인위적으로 예, 육체가 없는 예, 인위적 예, 예, 상태로 이제 조작된 이제 전자 환경, 예, 전자 환경에서 이제 원본과, 예, 원본과, 예, 원본은 뭡니까? 이제 과거에 만들어진 예, 아날로그적 예, 원본, 때로는 이제 디지털 원본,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복사되고, 예, 원본이 복사되고, 예, 현실, 현실의 이미지, 예, 현실의 이미지, 현실과 이미지, 예, 가상 이미지, 예, 그리고 또 가상 세계와 예, 현실 세계의 예, 의미, 예, 이런 것들이 예, 상호, 예, 상호 공존하는 그러한 이제 현대의 예, 컴퓨터상에서 예, 디지털 사이버 공간 예, 개념을 이루고, 예, 또 이러한 예, 전체적인 이제 개념이, 예, 예, 개념이 인공지능, 인공지능을 예, 통해 가지고 예, 이러한 이제 계속 발전을 함에 따라서 예, 인공, 예, AI, 에이아이가 예, 나타남으로 인해서 예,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에이아이가 이제 특이점을 예, 넘어갔을 때, 예, 갔을 때, 예, 이러한 이제 지구상의 예, 모든 예, 예, 활동, 예, 인간의 모든 이제 활동이 이제 예, 개념이 예, 파괴돼 버리는 수가 있고, 예, 있고 이제 에이아이로 인해 가지고 예, 현대에는 이제 에, 제조업이 이제 파괴되었죠. 파괴되었습니다. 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에, 지구의 에, 사람들은 잘 파악을 이제 해서 에, 지구인들이 에, 계속 에, 우주로서 에, 우주로 이제 에, 그 생명이 이제 계속 유지되어야 된다는 에, 그러한 이제 것입니다. 에, 이러한 이제 가상 세계가 이제 전면에 등장해서 에이아이가 특이점을 넘어서 이러한 이제 AI, AI 활동이 이제 절정을 이루는 이제 사회 현상이 이제 나타날 수도 있지만은 그러한 이제 단지 그러한 가상 이미지, 이미지 가상, 가상에서 이제 그 탈신체화, 탈신체화와 이제 비생명적인 이제 실존성, 그러한 이제 환상 안에 있지만은 우리는 이제 육체, 몸, 몸이기 때문에 이 몸으로서 지구에서는 이제 실존력을, 생명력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이제 사이버 체계, 사이버 체계나 이제 사이버 매체, 이러한 것들은 이제 전통적인 이제 색채, 소리, 이미지, 이러한 것과는 이제 눈으로 보는 것과는 이제 다르지요. 이러한 이제 달리 기술의 관계 속에 다르지만은 이제 기술의 관계 속에 어차피 이제 새롭게 태어나는 이진법, 컴퓨터상, 이러한 이제 매체의 이제 특정 속에서, 특정 속에서 특정한 이제 장소에 이제 고립되지 않는 그러한 이제 방식으로서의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요새 이런 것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자신의 전달하고자 하는 그러한 이제 모든 생각, 이런 것을 이제 전송하고, 전송을 통해서 이제 생각을 또 이제 되새기면서 이러한 전송 방법을 또 반복함으로써 모든 사람과 이제 소통을 하고, 시간과 공간의 이제 측면 이런 것으로 봤을 때는 이제 과거의 것보다는 더 때로는 이제 자유로운 상상과 <clears throat> 자유로운 사상을 통해서 자유 상승되지 않겠는가. 이러한 이제 긍정적, <clears throat> 긍정적인 이제 어떠한 이제 방식도 사이버 공간에서 이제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충분히 이제 그렇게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컴퓨터상의 에, 계산기, 연산기능, 에, 도구적, 에, 도구를 이제 에, 지구인들은 이제 이용해야 되었고, 이러한 이제 도구적 이용, 에, 계산, 알고리즘을 통해서 에, 얻은 에, 모의적인 에, 그런 가상 현실을 통해서 에, 커뮤니케이션을 에, 에, 해야 하며 이제 에, 작가, 에, 작가는 이제 에, 컴퓨터 사이에서 이제 상호 에, 소통, 에, 이미지 소통, 에, 이런 것을 통해서 에, 그러한 이제 작가의 사상 이런 것을 이제 서로 이제 교환하는 인터페이스를 에, 통해서 에, 수용 이제 이러한 이제 컴퓨터를 이제 수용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이제 우리가 이제 정보와 정보, 때로는 이제 조작 시대에 살지만은 그러한 이제 이렇게 펼쳐지는 이제 새로운 이제 생명, 생명의 기호, 기호, 단위 생명의 이제 기호, 비트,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표출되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생명체인 컴퓨터의 부호, 조작 이런 거지만은 이제 분명히 이제 정보화 사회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생명력으로 작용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 <clears throat> 미술가들은 이제 <clears throat> 주로 이제 전시를 할 때 작품을 그리면은 이제 미술가들에 국한돼서 말하겠습니다. 작품을 이제 그리게 되면은 에, 그것을 이제 액자를 해야 되고 이제 작품을 촬영해서 에, 팜플렛을 만들고 에, 브로셔를 만들고 에, 작가의 소개 카탈로그를 만들고 전집을 만들고 에, 작품집을 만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그것을 또 우체국에 가가지고 에, 또 우표를 붙여서 또 발송을 해야 되고 이거가 이제 복잡합니다. 에, 돈도 들고 예를 들면 에, 복잡하고 이래, 이러니까 이러한 이제 이러한 이제 데이터가 많이 전송되는 시대에는 그럴 필요가 없이 에, 에, 작가의 도록도 에, 컴퓨터 상에서 에, 스마트폰 상에서 에, 발송을 하자, 에, 발송을 하고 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에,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은 그 발송된 데이터를 상대편이 이제 봤다 이거예요. 그러면 보면은 안 옵니다. 또 보면은 전시장 안 오죠. 봤는데. 예. 그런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요즘에 예, 그것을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예, 사이버, 사이버 전시를 많이 하죠. 사이버 전시를 하는 이제 회사도 많이 생기고, 예, 그렇습니다. 꼭 이제 과거같이 전시장 이렇게 오는 개념이 아니고 예, 비대면 이렇게 이렇게 또 돼버리죠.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예, 작가 여러분, 화가 여러분도 예, 구시대, 구시대에는 이제 그렇게 했지만 이제 신시대, 신시대에서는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예, 새로운 매체, 매체를 통해서 그러한 이제 작가가 전할 수 있는 이제 그 이미지, 이미지 코드로 전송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사이버 공간이며 사 차 시대의 예술가의 그 바람직한 표상이며, 또 때로는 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인문학적일 수도 있고, 상상 세계를 이제 표현하는 그러한 이제 방식일 수도 있고, 이러한 이제 사이버가 이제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인간성이 없다고 이제 보지만은, 또 때로는 이제 그 사이버 안에서도 인간의 냄새를 이제 집어넣는 것이 예술가의 그 사명이고, 사명이고, 그거를 통해서 앞으로의 이제 변화되는 이러한 변혁기에 그러한 방식으로 예술 활동을 하면 어떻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 보면서 사이버와 컴퓨터 이런 것을 통해서 미술, 미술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을 말씀해 보았습니다.